반갑습니다. 부천 글로우팩토리입니다. 오늘 차량은 EV9 엠비언트 글로우 모션으로 작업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엠비언트 순정 옵션이 없이 나온 차량이고요. 지금 이제 영상에 보이듯 저희가 작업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시공 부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시보드 들어가고요. 도어 같은 경우는 이제 비노출로 들어갔는데, 이제 소비자분들께서 이제 비노출은 비노출인데 이게 과연 껐을 때 어느 정도 노출이 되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지금 이 상태에서 광량을 한번 줄여 볼게요. 티가 안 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한번 광량을 올려 볼게요. 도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직접 손으로 일일이 가공을 해서 그 겉에서는 티가 안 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공 부위 같은 경우는 도어 네 군데, 그리고 대시보드, 그리고 이 일, 이열 컵홀더 글로우 윙으로 이제 작업을 완료했고요. 소비자분께서 이제 개인적으로 조금 원하셨던 부분은 이 부분이 너무 어둡고, 그리고 이 열 같은 경우에도 이 부분이 너무 어둡다고 하셔서 조명을 같이 넣어 드렸고, 기어 라인 이쪽도 추가 옵션으로 작업을 하셨습니다. 글로우 모션은 이제 무빙 엠비언트다 보니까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간단하게 기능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시동 off 세레모니 한번 볼게요. 그리고 깜빡이 기능 한번 보겠습니다. 이 깜빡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만든 전용 어플을 통해서 색상을 바로바로 바꾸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고, 도어 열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시고, 도어 열림 또한 저희 전용 어플을 통해서 이렇게 바로바로 원하시는 색깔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공조 기능 한번 보겠습니다. 온도를 올렸을 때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현이 되고요. 내렸을 때는 파란색으로 표현이 되고, 이 싱크 기능을 끄게 되면 이제 뭐 조수석만 움직인다든가 운전석만 움직인다든가 따로따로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후진을 넣었을 때는 이제 ambient가 전체적으로 꺼졌다가 후진을 할 때 뭐 비 오는 날이거나 이럴 때 이제 시야에 방해될까봐 ambient가 꺼졌다가 파킹이나 드라이브를 놓게 되면 이렇게 다시 설정하셨던 ambient가 색상이 다시 표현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과 후측방 기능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차를 직접 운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가 지금 다른 영상으로 대처를 하고요. 그리고 모든 색상은 여기에서 이제 다 커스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레인보우 커스텀이라 그래가지고 어 지금 이쪽 도어를 보시면 빛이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죠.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돈다고 보시면 되시는데, 이 기능 스피드를 좀 줄이시면 정말 천천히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세요. 저희 어플에 엄청 기능이 많기 때문에 이거를 다 일일이 설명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고, 다음에 기회 되시면 한번 작업을 받아 보셔서 이런 기능들도 한번 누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